샬롬 풍삼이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지기 양진웅 간사입니다. 여러분은 막둥이, 막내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귀요미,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것? 이렇게 긍정적인 면들도 있지만 한편으론 연약함, 형이나 언니들에게 밀리는 것과 같은 부정적인 측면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의 막내 지파 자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들어가 볼까요? 베냐민은 야곱의 12아들 중에 막내 아들이자 요셉의 동생입니다. 그는 야곱이 극진히 사랑했던 아들 요셉이 죽었다고 생각했던 때에 사랑하는 아내 라헬의 죽음과 맞바꾼 아들이었기 때문에 지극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 즉 땅의 동, 서, 남, 북 사방 경계와 그들이 받은 성읍들과 마을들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에서 볼 수 있듯이 그들이 기업으로 받은 지역은 남쪽의 유다 자손의 땅과 북쪽의 요셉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 자손들의 땅 사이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도를 보면은 마치 든든한 형들에게 보호를 받는 것과 같은 형세의 매우 평화로운 지대였으며 훗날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예루살렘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신명기 33장 12절의 말씀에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하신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모세의 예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가 얻은 성읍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26개 성읍이며 앞에서 말한 예루살렘을 포함하여 우리가 아는 여리고, 베델, 기브온 등이 속해 있습니다. 본문은 지역의 북쪽부터 차례로 서쪽, 남쪽, 동쪽의 땅의 경계를 마치 직접 땅에다가 선을 쭉 그어 표시하듯이 소개합니다. 누구든 지도를 보면 찾아서 알 수 있을 정도로 자세하게 지형과 성읍에 대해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자세하게 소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그 말씀대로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주셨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짚고 넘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직 기업을 받지 않은 7지파 중에서 왜 첫 번째로 베냐민 지파에게 우선순위를 두고 기업의 분배에 대해 설명했을까요? 이는 훗날 이스라엘 왕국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이 베냐민 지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사울 왕뿐만 아니라 모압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 에훗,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와 그를 키운 모르드개도 베냐민 지파 출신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사도 바울도 베냐민 지파로서의 자긍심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베냐민은 형님들 사이에서 주목받지 못한 작은 막내였을지 모르지만 그 후손들을 보면은 예루살렘이 포함한 매우 평화로운 땅을 기업으로 받았고 나라의 왕도 배출했으며 우리가 아는 위대한 믿음의 선진들을 배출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출신 배경이나 어떠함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그분의 말씀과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보호하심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베냐민 지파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순종하여 축복을 누린 것뿐만 아니라 민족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았던 것처럼 가족과 이웃, 캠퍼스와 민족 가운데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전파하는 풍삼 독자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